예, 안녕하십니까. SK Telecom의 임창국 매니저입니다. 어, 그, 저희 Telecom에서 그 출시한 이제 스마트 청구서를 기반으로 해서 그 비즈니스 플랫폼 전략에서 이제 스마트폰 청구서의 특성이나 뭐 향후 방향성 이런 걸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예, 그 기본적으로 이제 뭐 다들 익히 알고 있는 사실이긴 하지만은 그 스마트폰 환경과 어떤 디바이스 환경의 도래에서부터 한번 기본으로 돌아가서 여기서부터 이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그 스마트폰이 이제 이천구 년도에 이제 아이폰 도입과 더불어서 이제 확산돼서 현재 한 이천오백만 대 정도 이제 이천오백만 명이 이제 쓰고 계신데, 그 기본적으로 이제 스마트폰 도래에 따라서 이거 과거의 어떤 그 유선 피씨 또는 와이파이 기반의 어떤 피씨 환경 다른 근본적인 환경이 도래했습니다. 어, 가장 큰 것은 이 폰이기 때문에 one device one person, 그러니까 하나의 그 디바이스에 여러 명이 쓰는 거는 이제 이 본인이 누구냐 인증하는 데 이슈가 많이 발생하는데, 기본적으로 스마트폰은 이제 그 본인이 가입자가 그 기계를 쓰는 경우 또는 이제 본인이 가입해도 그 요금을 내는 그 이제 다른 가족이 줄 때도 요금을 내는 사람이 그 책임을 진다는 점에서 피씨하고 이제 다른 점입니다. 그리고 이제 그 피씨란 것은 뭐 아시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자기가 전원을 켜서 부팅을 하고 그다음에 특정 프로그램을 구동해서 안으로 들어가 봐야 되는 어떤 뭔가 그 사용자 인터페이스가 그 사용자 어떤 적극적인 의지를 그 필요로 한다는 점에서 이제 좀 더 어떤 본인의 수고나 노력이 많이 요구되는 상황이고요. 스마트폰은 뭐 다들 쓰시는 뭐 카카오톡이나 애니팡처럼 한 번에 one message가 오면은 원터치로 이제 구동되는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이제 편하게 접속할 수 있는, 그러니까 접근성이 좀 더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피씨에서도 이제 자기가 메일에 들어가 봐야 메일이 왔는지 아닌지 알 수가 있, 있고, 뭐 여러 가지 메시지 보는 메신저도 자기가 그 켜봐야지 비로소 이제 그걸 왔는지 알 수 있는데, 사실 그 스마트폰은 뭐 데이터 푸시라든가 아니 기본적으로 쓰시는 에스엠에스, 뭐 엠엠에스 등에 따라서 이제 실시간으로 이제 자기 본인이 원하지 않아도 이게 뭐 장점도 되고 단점도 되는데 수신이 되는 그런 점에서 그 여러 가지 이제 모바일 환경이 기본적으로 이제 그 피씨 환경 다른, 또 과거의 일단 피처폰과 다른 그런 근본적인 환경의 변화가 도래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인증과 그 수시로 이제 그 본인의 그 적극적인 의지 없이도 수시로 이제 접근성이 용이한 점에서 차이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
그 청구서는 이제 과거에도 이메일로 이제 그 청구서 사업이 있었고요. 요게 이제 그 이천 년도에 그 이비피피, 뭐 Electronic Bill Presentment and Payment라 그래가지고 그 해외에서 주로 이제 그 썼던 이제 페이팔이 최초의 그 산업 선구자였습니다. 그래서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게 이제 청구서를 미국은 이제 개인 책으로 이제 그걸 우표 붙여서 보내다 보니까는 원래 당초에는 이제 그 가입자 한 명당 삼십 불씩 돈을 받고 그걸 전자적으로 청구하는 그런 비엠으로 이제 지금이야 이베이에서 이제 페이팔이 이제 그 쓰는 이제 대표 화폐지만은 최초 출발은 이런 이비피피라 불리는 사업이었습니다. 그래서 저 우리나라도 이제 공공년대 시작했다가 이제 접어들었는데 그, 그 이유는 여기 아까 말씀드린 그 피씨 그것처럼, 아, 죄송합니다. 그 본인이 어떤 청구서나 고지서를 적극적으로 열어봐야 되는 점이 있고요. 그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프로세서, 사실 사람의 행동이란 거는 그 end-to-end 조금만 불편해도 이제 안 쓰는 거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 먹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이메일이 이제 여러 개 많다 보니까는 본인이 이제 어떤 청구서에다가 어떤 이메일을 등록하는지 본인도 헷갈리고요. 또 그런 이제 그 이메일 말고도 이제 그 내 어떤 스-, 그 어떤 스팸 메일을 정리한다든가 이런 어려움이 있었고요. 또 이제 납부 대상자가 그 자기가 주소해야 하는 메일을 뭐 네이버에 쓰다가 내가 다음으로 바꿨다가 또는 어떤 때는 회사 메일을 썼다가 회사를 변경하고 이런 거를 사실 저희가 뭐 그 고지서 받아보는 뭐 통신회사 가서도 이걸 바꾸거나 이러질 않고 카드회사 가도 자기가 일일이 등록하지는 않지 않습니까? 그런 게 있다 보니까는 이제 사용성이 많이 이제 그 약해가지고 이제 접어들었었고요. 이제 또 종이 청구서가 이제 그 여전히 이제 종이 청구서를 많이 씁니다. 이제 전체 청구서를 보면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여전히 종이 청구서를 쓰고 계신데, 이제 가면 갈수록 점점점 이제 개인 그 정보 유출이라든가 또 그 기업 입장에서 보면은 과거에 이제 뭐 통신사 같은 경우입니다만은 이제 뭐, 뭐 이제 변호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쓰레기통을 수거해 가지고 거기에 이제 이런 청구서가 있어 개인 정보 유출당했다. 뭐 이런 식으로 소송을 걸듯이 이제 버-, 기업들도 점점점 어떤 legal risk를 이제 hedging하는 차원에서 이 종이 청구서를 대체할 뭔가 필요하겠다. 근데 이제 이메일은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그 디바이스 특성상 쓰기가 좀 어려운 점이 있어서 이제 스마트폰 앱, 앱 청구서를 이제 요새 그 새롭게 몇 군데 만들었고요. 저희 SK Telecom도 이제 그 이천이 년도, 아이, 죄송합니다. 그, 그 작년 시-, 이월 달에 이제 최초로 만들어서 이제 출시를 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요걸 하다 보니까는 또 최근에 바뀐 게 이제 그 과거에 이제 공공연의 우표 요금이 백 원이었습니다. 근데 요새는 우표 요금이 한 이백오십 원, 이백칠십 원 되기 때문에 이제 원가 세이브 금액에서 이제 효익이 커서 요게 확산되는 추세가 있습니다.
그게 그 스마트 웹 청구서를 하면은 이제 그 어떤 고객분, 소비자 또는 이제 그 어떤 청구나 납부의 어떤 대상자분하고 그 통신사가 있고, 저희가 이제 이걸 하면서 그 현재 그 단말에 preload를 하고 이제 고객들 반응이 좋아서 그 매월 한 육십만 명씩 이제 이용자분이 늘어나서 현재 한 내년 일월이면 천이백만 정도 될 것 같은데, 이제 요걸 하다 보니까는 이제 여러 청구서 발행사들, 뭐 카드사라든가 각각 뭐 지방자치단체라든가 뭐 케이블 티비라든가 이런 데랑 제휴를 해서 이제 어차피 공동으로 드는 비용이니 이제 비용도 절감하고 고객의 효익을 제공하자, 뭐 요런 걸 이제 진행하는데, 각각 그 biller, 보통 요런 거 할 때 빌러라 부릅니다. 그 효익들이 있는데, 뭐 보신 것처럼 이제 납부 대상자는 아까 스마트폰 특성상 이제 즉시 알람이 되거나 뭐 어떤 납부 시기를 착오해서 이제 메일 같은 경우에도 자기가 잊어먹고 이래서 불필요하게 이제 연체가산금을 내거나 이런 경우가 있는데, 뭐 그런 게 최소화된다던가, 아까 말씀드린 어떤 그 뭐 재활용 같은 거 버려보신 분은 알지, 아시겠지만은 그런 개인정보 유출이라든가 관리 문제 뭐 그런 게 있고요. 저희 그 통신사로서는 그, 그 어떤 통신요금 청구 말고는 어차피 기본적으로 해야겠지만은 그 기왕하는 하나의 앱에서 여러 가지 멀티로 이제 그 고객에게 이제 전달을 하면서 발생하는 그 one source multi 유지하는 점, 그리고 그 또 저희가 그 고객이라든가 이 빌러에게 제공하는 거는 그 사실 고객이 동의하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. 이제 그 폰을 쓰는 사람이 본인의 명의로 가입한 폰에서 이 청구서를 신청하는지 받아보는지 관리가 되기 때문에 어떤 보안성을 안정성 있게 제공하는 점. 그리고 청구서 발행사에 당연히 이제 보통 그 종이로 보내면은 그 청구 원가가 이제 카드사 기준은 대략 그 한 통당 한 사백이십 원 정도 발생합니다. 어, 아까 말씀 우표 요금이 한 이백칠십 원, 그다음 뭐 투봉해서 보내고 뭐 부달되는 거, 뭐 이런 거는 제외하더라도 사백이십 원 발생하는데, 이런 비용 절감이 있고, 이 스마트 청구서 앱의 특성상 이 본인이 이걸 열어봤는지 안 열어봤는지 요거까지 이제 전달이 됩니다. 그래서 보통 청구서라는 게 내가 못 봤다던가 아니면 쓰지 않았던가 이런 거래 부인이 발생하기도 하는데, 뭐 그런 거를 이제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점, 그리고 이제 그 올해 이제 뭐 그 발효됐는데 사월에 이제 저탄소 그 녹색 기본법인가 뭐 이런, 이런 그, 그 환경 관련된 법령도 발효되면서 기업 부담이 늘어나는데, 이런 걸 해칭할 수 있는 점이 이제 장점으로 작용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 흔히들 이제 각각 기업에서 앱을 만들기가 쉬우니까는 그럼 내가 앱을 만들면 될 거 아니냐, 이제 이런 점이 있는데, 이제 작년 칠월 기준, 아니, 칠월, <laughs> 죄송합니다. 그 저번 그 칠월 기준으로 안드로이드 앱에 등재된 게 육십만 개였는데, 이제 오늘 다시 이제 그 기사를 보니까 이제 안드로이드 앱도 칠십만 개, 애플 앱을 이제 거의 애플의 앱이 이제 그 앱스토어 앱이 칠십만 개인데 거의 똑같이 대등하게 따라잡았습니다. 그럼 이제 문제는 그 앱스토어에서 자기 앱을 다운로드 받게 해야 되는데, 뭐 다들 스마트폰 쓰셔서 아시겠지만은 그 앱을 자기가 특별히 그 효용이 있다고 듣지 않고 일 등이 아닌 이상은 그 육십만 개를 이렇게 보면서 하는 사람은 거의 없거든요. 그래서 이제 뭐 통신사의 앱은 사실 뭐 그 통신 요금 내는 이상은 그 뭐 통화료가 얼마인지 요금이 얼마인지 다들 관심 사항이기 때문에 고객분들도 크게 뭐 지우거나 이런 일이 없고요. 또 저희가 이제 그 테, 이제 Telecom 이제 구글의 대표적인 협력사입니다. 다른 통신사도 마찬가지지만은 그런 거 같이 해서 이제 앱을 뭐 이제 단말에 기본 탑재한다던가 아니면은 그 앱 다운로드하는데 앱스토어에서 뭔가 그 노출해서 뭔가 이렇게 잘 보이도록 이제 도와준다던가 그런 걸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뭐 그 앱을 만드는 회사들, 그 이제 앱을 만들어서 별도로 하는 지자체나 어떤 회사들도 그렇게 이용자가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통신사와 제휴했을 땐 저런 어떤 고객에게 노출하거나 액세스가 이제 그 용이한 그런 장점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사실 그 앱이란 게 이 피씨도 마찬가지지만은 특히나 안드로이드 앱은 어떤 파편화라 그러는데 개방성이기 때문에 어떤 그 단말 기기의 특성이라든가 또 갤럭시 쓰리 같으면 이제 그게 뭐 이번에는 아이스크림 샌드위치인지 새로 이제 뭐 업데이트된 젤리빈이라든지 여러 가지 오에스, 그리고 이제 그 하나의 안드로이드 체제라도 그 어떤 단말의 해상도 이런 걸 다 맞춰서 보정해야 되는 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뭐 특히나 이제 뭐 코어 모듈 단이 바꾸면은 그 앱이 다 그 오에스 단의 코어 단에 맞춰서 돌아갈 수 있도록 다 보정해야 되는데 사실 이게 뭐 어느 정도 규모의 경제가 이루어지지 않고서는 이걸 다 대응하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그런 어떤 비용 관리라든가 대응의 적성, 왜냐하면 이제 청구서라는 것이 특별히 뭐 그 페이지로 그 프레젠테이션 레이어에서 올라가서 보여주는 거 말고는 다른 효익이 없기 때문에 뭐 그 정도 효익을 관리하는데 지나치게 그 이제 뭐 인원을 큐에이 인력을 많이 투입할 필요는 없거든요. 그래서 그런 어떤 그 운영의 용이성이라든가 고객의 접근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제 통신사와 조인해서 하면은 여러 가지 이제 확장성이 용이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어? 예, 요거는 이제 현재 저희가 그 아까 말씀드린 이제 작년 이월에 이제 프로토타입 나와서 이제 출시해서 지금 현재 가입자 추세를 마-, 말씀드린 거고요. 그 지금 현재로는 한 우리 다 스마트폰 고객분이 한 천오백만 분 되시는데 이 중에서 이제 그 저희가 이거는 따로 광고나 뭐 어떤 마케팅을 걸지는 않습니다. 그런데도 이제 고객이 이제 편하기 때문에 스스로 이제 사서 쓰시는데 대략 지금 현재 한 팔백만 명, 그 그래서 아까 매월 육십만 명씩 늘어나고 계시기 때문에 그 십삼 년 일월이면은 한 천이백만 명 정도 쓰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실 그 모든 플랫폼이 그 고객이 얼마나 다가갈 수 있냐가 사실 플랫폼의 핵심인데, 그 Telecom의 스마트 청구서 물론 이제 그 내년 일월까지는 이제 우리 케이티 고객이나 이제 엘지 고객분들이 쓸 수 있도록 이제 만들고 있는데, 그런 이제 고객 접근성을 매개로 해서 어떤 그 같이 청구를 하면은 뭐 보는 고객들도 좋은 거고, 사실 그 제가 consumer 입장이라도 그 청구서 앱이 뭐 그닥 좋은 건 아니지 않습니까? 뭐 카드 앱 따로 깔고 뭐 통신사 청구서 앱 따로 깔고 이러기는 힘들거든요. 하나의 청구서, 그렇다고 메일로 관리하는 거는 그 스마트폰에 이제 메일 동기화가 뭐 잘하시는 분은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그게 또 요, 그 나이브 좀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그게 되게 어렵습니다. Exchange 메일 서버랑 동기화를 어떻게 하느냐 이것도 어렵고, 또 자기가 주 사용하는 메일이란 건 수시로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뭐 하나의 앱에서 관리하는 어떤 그런 장점을 가지면은 그 어떤 이걸 확, 활용하시면 다수의 고객에게 쉽게 이제 액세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뭐 사실 이 스마트폰 앱으로 하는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이비피비 사업자가 몇 군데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그 고객이 어떻게 액세스하냐가 제일 문제고요. 이거는 마치 그 어떤 어떤 브라우저 기반으로 마, 그 서비스를 만들 건가 뭐 이런 이슈하고 비슷합니다. 과거 이제 뭐 넷스케이프나 이런 게 암만 좋았지만은 그 기본적으로 피씨의 어떤 접근성이 그 넷스케이프 자체가 떨어지면서 그 우리나라 웹페이지가 자연스레 이제 익스플로러로 바뀐 것처럼 그런 어떤 그 스마트폰에 얼마나 액세스 돼 있냐가 되게 좌우를 할 것 같고요. 그런 면에서 이제 그 기본적으로 Telecom 아까 모수인 경우에는 이제 전국민 납부 대상자에게 한 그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이제 기본적으로 노출된다는 장점이 있고요. 그다음에 그 아까 말씀드린 이제 그 최대 장점이라 할 수 있는 거는 그 제일 아래에 있는 이제 사용자와 어떤 단말 정보가 일치화되는 점이 있습니다. 그 어떤 그 이제 단말에서 정보를 날려 본인이 이제 동의하에서 내가 이 단말을 쓰고 있다고 이제 정보를 날려보내면은 그 통신사 이제 그 영업 전산망에서 이 사람이 이제 그 실제로 그 폰을 본인의 명의로 개통했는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고, 이거는 마치 이제 말하자면 이제 청구서를 얼마나 그 사람한테 이제 그 유실되지 않게 전달할 수 있고 관리할 수 있냐는 거하고 바로 직결돼 있기 때문에 그게 그 제일 어떤 전송이라든가 이런 전송의 안정성, 보안성이 이제 어떤 최대의 장점이고요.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구글 플레이 스토어라든가 단말에 preload 된다든가 이런 고객에게 이제 액세스할 수 있는 접근성, 이런 게 이제 기존의 다른 어떤 그 청구서 앱과 이제 다른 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단말에 이제 그 큐에이, 그 통신사는 대개 이제 단말 출시 전에 이제 그 품질 보증 프로세스라 그래서 그 삼성전자나 엘지처럼 이제 제조사랑 이제 협업 과정이 있는데 그 사전에 문제가 생기면 서로 이제 그 버그를 수정하거나 아니면 그 개선된 버전을 내놓는 게 이제 제도화돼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관리가 용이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.
뭐 그 개념적으로 이제 그 고객분들, 이제 consumer 고객분들이 쓰시는 거를 이제 나타내면은 어 이렇게 보시는 장표하고 같습니다. 그 먼저 이제 아까 말씀 모든 거는 본인, 고객 본인이 내가 이제 이런 스마트 청구를 사용하겠다 당연히 이제 동의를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빌러분에게 내가 이거 뭐 가령 카드를 예를, 예를 들면은 내가 카드 청구서를 이렇게 받아보겠다. 그래서 내가 이 폰을 쓰겠다고 카드사에게 알려주겠다는 걸 동의를 하시, 하셔야 됩니다. 그걸 안 하면 이제 함부로 암만 통신사도 그런 정보를 고객의 동의 없이는 쓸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동의화가 일어나면은 이제 그 카드사나 아니면 지방자치단체라든가 뭐 가스회사나 이렇게 이제 날아갑니다. 그러면 이제 그 각 그 청구서 발행하는 보안 정책이 있습니다. 뭐 어떤 데는 아, 나는 그 내 청구서는 본인의 명의로 개통한 폰에게만 이제 그 쓰는 사람을 보내겠다는 데가 있을 거고요. 어떤 데는 아, 그건 뭐 상관없고 뭐 폰은 누구 걸 쓰든지 결국 본인이 이제 인증만 하면 내가 보내겠다. 이런 어떤 보안 정책이 이제 각각의 청구서 발행, 이 이제 그 거기에 따라서 결정하게 돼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청구서라는 거는 그 SK텔레콤이나 통신사가 그 카드 청구서의 주인이 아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거는 카드 회사가 결정하는 거고요. 또 이, 그게 만약 결정이 되면은 이제 그 거기에 따라서 데이터가 날라오는데 그 사실 그 Telecom이나 그 카드 또는 뭐 지자체에서도 그 데이터는 서로 볼 수 없게끔 암호화해서 날라옵니다. 그래서 통신사가 확인해 주는 거는 아, 이 번호로 이 청구서를 날려 보내냐 마냐 이게 전송이지 그 고객에게 뭐 청구 금액이 이게 많은지 적은지 내용이 뭔지는 일체 서로 알아볼 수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제 그거는 그 청구서를 발행하는 사람도 정보를 자기와 고객 간의 거래니까는 에스케이티가 개입을 하면 안 되고요. 또 우리 에스케이티도 그걸 굳이 알아서 뭐 좋은 점보다는 오히려 그 어떤 고객의 정보를 이제 뭐 본다던가 이런 그 안 좋은 이슈에 시달릴 소지가 크기 때문에 그 양사 간의 이제 계약에 의해서 완전히 이제 그 암호화돼서 날라와서 전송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할 뿐입니다. 그래서 사실상 그 Telecom 플랫폼에 의해서 각 그 청구사들이 자기의 정책에 의해서 돌아가도록 하고 있는 겁니다. 뭐 지금까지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. 화면 예시는 앞에서 뭐 그 이제 전시에서도 보셨겠지만 대략 같습니다. 어떤 이런 그 메인 페이지가 있으면은 여기 안에 이제 그 청구서함이 있고요. 이 소식지함은 보통 이제 그 뭐 청구서 발행할 때마다 청구서 외에 이제 각 그 청구서 발행하는 그 주관 회사, 지자체단체들이 자기 소식지를 보냅니다. 그래서 뭐 자기네 지역의 뭐 어떤 행사라든가 어떤 자기네 회사의 특별 상품이라든가 이런 건 이제 기본적으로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. 요거에 이제 청구서 신청해 보면은 뭐 이제 뭐, 뭐 가령 여러 가지 뭐, 뭐 카드라든가 뭐 지방 자치단체라든가 이런 걸 봐서 고객이 이제 아, 난 이걸로 받아봐야겠다. 신청하면 아까 말씀드린 이제 각 청구사들은 이제 자기 정책의 승인 떨어지면은 이제 그걸 보게 되고요. 이제 그 청구서 앱에서 이제 그, 그 사람들이 그, 그 각 그 consumer 고객 때 그 달에 이제 총 지불하거나 납부될 금액 같은 건 이제 그 앱의 특성상 자동으로 관리를 해줍니다.
그리고 이제 그 고객이 원할 경우에는 고객이 어떤 그 클라우드 스토리지에 그 알아서 저장이 되고요. 거기에 내용에 대해서는 이제 일체 관여를 하지 않습니다. 어, 뭐 그래서 이제 현재 지금 뭐 어, 몇 군데 이제 그 뭐 지방자치단체라든가 이런 데랑 이제 그 진행을 하고 있고요. 한 내년 말 되면은 이제 여러 군데 이제 청구서들이 꽤 많이 붙어서 어떤 고객분들에게 이제 그 one source multi 뭐 biller라 빌이라 그래야 되나, 그렇게 이제 잘 그 제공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그래서 요걸로 활용하면은 어떤 기업들도 새로운 어떤 접근 경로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. 뭐 이상으로 이제 저희 그 스마트 청구서 활용한 어떤 비즈니스 플랫폼 전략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이제 다 드렸습니다. 뭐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그러시면은 그 뭐, 예, 뭐 제가 <laughs> 너무 이게 다 뻔히 아시는 거라서 그런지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